모바일 게임 시장이 들썩들썩 거리고 있습니다. 데브시스터즈의 쿠키런 킹덤이 매출 이 위에 오르면서 매출 양대 투탑을 이루던 리니지 형제의 전선을 깨고 신흥 강자로 올라선 겁니다. 지난 사월 십삼일 구글 플레이스토어의 쿠키런 킹덤은 매출 이 위에 올랐는데요. 이게 왜 이변이냐 하면 엔씨의 리니지 M과 투엠 형제는 출시 이후부터 지금까지 둘이서 매출 일 위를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었지 다른 게임이 그 사이에 낀 경우는 거의 없었거든요. 그래서 매출 이 위까지는 천상계고 삼 위부터 인간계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그 천상계를 엠엠오알피지도 아니고 캐주얼 RPG 장르인 쿠키런 킹덤이 올라간 거죠. 이전에도 한번 넥슨의 바람의 나라연이 매출 이 위여서 리니지 철옹성이 무너졌네 뭐네 했었는데 이번에 리니지 일, 이 위 기록이 다시 깨지면서 엔씨소프트의 자존심에도 금이 간 모습입니다. 이 쿠키런 킹덤의 강세에는 이유가 있다는 분석입니다. 아이제이웍스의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모바일 게임 시장 동향에 따르면 삼월 월간 사용자 수, 즉 엠에이유가 가장 많은 모바일 게임이 쿠키런 킹덤으로 집계되었습니다. 쿠키런 킹덤의 엠에이유는 삼백오만 구천팔백칠십육 명으로 브롤스타즈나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, 로블록스를 압도하는 수준입니다. 브롤스타즈가 이백이만 명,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가 백구십팔만 명 선이니 무려 백만 명 넘게 차이가 난다는 거죠. 주목해야 할 정보도 있는데요. 바로 쿠키런 킹덤 전체 사용자의 오십칠 점 사 퍼센트 이상이 여성이고 이 중에서도 이십 대 여성의 비율이 가장 높았다는 점입니다. 사실 애니팡의 성공 이후로 게임 시장에 여성의 참여가 확 늘어났고 실제로 카카오 게임마게가 막 등장하던 무렵에는 아이러브 커피, 룰더스카이 등 여성 게이머들도 즐길 만한 게임이 많았습니다. 하지만 국내 게임 시장이 워낙 아저씨들 취향에 맞춘 리니지류 MMORPG 게임만 나오다 보니 할만한 게임이 없었던 것이 사실이죠. 그렇게 거의 오 년간 이 게임도 리니지, 저 게임도 리니지 하던 찰나에 딱 나온 게임이 바로 쿠키런 킹덤이었다 이겁니다. 이 중에서도 귀여운 캐릭터를 수집하는 요소와 아기자기한 나만의 마을 꾸미기, 그리고 소셜 시스템은 딱 이들의 취향에 맞아 들어갔고 여성 게이머들이 대거 몰리면서 결국 천상계 게임이라는 리니지 투엠까지 꺾고야 말았습니다. 쿠키런 킹덤이 이렇게 대박을 치자 데브시스터즈도 난리가 났습니다. 지난 십사 일 기준으로 데브시스터즈의 주가는 십사만 사천 원을 기록 중인데 연초에 일만 오천 원 선이었던가 비교하면 무려 구백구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. 그야말로 개떡상! 게다가 얼마 전 데브시스터즈는 큰 논란이 된 라떼맛 쿠키 버그 이슈를 역대급 보상안을 제공하며 해결해 위기를 기회로 만들었고요. 여기에 전설의 고대왕국 업데이트로 또다시 급상승하면서 추진 동력을 또 하나 장착했다는 평가도 받고 있죠. 이걸 보니 하타! 내가 무릎을 꿇었던 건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었다! 라는 모 만화의 명대사가 생각나는군요. 이렇듯 승승장구하는 쿠키런 킹덤을 두고 데브시스터즈는 글로벌 시장에 대한 비전을 제시하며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과연 이 게임의 질주가 어디까지 계속될지 한번 지켜봐야겠네요. 게임동아 게임 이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재미있게 영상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저희들에게 큰 힘을 주세요.